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조용히 무대 위에 선 한 소년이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불과 여덟 살, 그 작은 몸에서 흘러나온 목소리는 마치 천사의 속삭임처럼 맑고 깨끗했습니다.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화려한 무대, 쟁쟁한 참가자들 사이에서 한없이 순수한 감성과 또렷한 음색으로 관객의 숨을 멎게 만든 이 아이의 이름은 유지우. 최연소 참가자라는 타이틀을 달고 등장한 그는 단순한 호기심 이상의 충격을 안기며 단번에 트로트 신동이자 어린 왕자로 불리게 됩니다. 어른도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고 무대 위에서 결코 주눅들지 않는 당당함까지 갖춘 그의 등장은 그 자체로 하나의 드라마이자 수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한 기적의 서막이었습니다. 트로트 무대 위에 떠오른 여덟 살의 기적, 최연소 참가자의 눈부신 등장. 한국 대중가요 역사상 수많은 신동들이 등장했지만 이공일칠 년생 유지우 군의 등장은 그 중에서도 단연 특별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초등학교 일 학년에 재학 중인 그는 또래들이 알파벳과 받아쓰기를 익히며 첫걸음을 내딛는 시기에 벌써 전국 방송의 화려한 무대 위에 섰습니다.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의 최연소 참가자로 등장한 유지우 군은 단순히 어린 참가자라는 이유만으로 주목받은 것이 아니라 그 나이로는 믿기 어려운 음악적 표현력과 감성을 지닌 채 무대를 장악하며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을 한순간에 사로잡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한치의 떨림 없이 선곡을 소화해내는 그의 모습은 마치 오랜 시간 갈고 닦은 전문 가수처럼 느껴졌고, 무대가 끝난 순간엔 트로트 신동, 어린 왕자라는 찬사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습니다. 그의 등장은 단순한 참가가 아닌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새로운 세대의 탄생을 알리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충청남도 서산에서 피어난 음악의 씨앗, 따뜻한 공동체가 키운 꿈. 유지우 군의 음악적 뿌리는 그의 고향인 충청남도 서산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도시의 화려함보다는 조용하고 따뜻한 정서가 흐르는 서산은 어린 그가 음악을 처음 접하고 사람들 앞에 서보는 법을 배운 중요한 터전이었습니다. 현재 서산 부춘초등학교 일 학년 사 반에 재학 중인 그는 또래보다 성숙한 말투와 태도로 선생님들과 친구들에게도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동네의 작은 축제, 마을의 노래 경연, 학교 발표회와 같은 자리들이 모두 그에게는 하나의 무대이자 배움터였습니다. 이렇듯 지역사회와 주민들의 관심, 정서적 지지는 단순히 응원에 그치지 않고 어린 예술가의 자아와 재능을 키워주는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었습니다. 서산이라는 작지만 온기 가득한 땅은 유지우 군이라는 보석이 처음 빛나기 시작한 무대였습니다.
유치원생 시절부터 빛나던 존재감, 전국 노래자랑으로 드러난 잠재력. 유지우 군의 음악적 잠재력은 유치원 시절부터 남달랐습니다. 케이비에스 장수 프로그램 전국 노래자랑 서산 시편에 출연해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인기상을 거머쥔 그는 이미 그 당시부터 타고난 감성과 뛰어난 무대 매너를 갖춘 유망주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그의 모습은 아이답게 귀엽다는 평을 넘어서 노래를 향한 진심 어린 태도와 즐기는 듯한 미소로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단순한 끼를 넘어서 그는 노래하는 순간만큼은 그 어떤 장난감보다 진지했고 마이크를 잡는 손끝에도 떨림이 없었습니다. 어른보다도 더 당당한 태도로 무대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은 그저 예쁜 장면이 아닌 진짜 재능으로서 감탄을 자아냈고, 그때부터 유지우라는 이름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선 무대 하나로 전국을 울린 천상의 음색, 정령으로 증명된 진심. 유지우 군이 단숨에 전국적인 관심을 얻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미스터트롯 시즌 쓰리 예선 무대였습니다. 조항조의 명곡 정령을 선곡해 무대에 오른 그는 감정이 복잡하게 얽힌 가사의 깊이를 마치 온몸으로 느끼고 표현하듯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어른이 흉내내기 어려운 순도 높은 맑음과 투명함을 지니고 있었고, 단순히 음을 잘 맞추는 수준을 넘어 노랫말의 의미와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해내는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관객석을 넘어 심사위원석까지 울림을 안긴 그 무대에서 그는 전 마스터의 하트를 모두 받으며 본선 진출을 확정짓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과정이 불과 여덟 살 어린이의 힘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무대는 노래 잘하는 어린이의 귀여운 쇼가 아닌 관객의 마음을 흔들 수 있는 감동의 퍼포먼스였습니다. 이는 유지우라는 이름이 단순한 트로트 신동을 넘어 감정을 전달하는 진짜 예술가로 평가받게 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가족의 응원, 특히 아버지의 역할. 유지우 군의 무대 뒤에는 가족의 헌신적인 응원이 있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아들의 감성과 재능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보고 적극적으로 응원했습니다. 정령이라는 곡도 아버지가 직접 선곡해 주었다는 점에서 그들의 특별한 음악적 유대가 느껴집니다. 이는 단순한 부모의 관심을 넘어 자녀의 꿈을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수천만 원 출연료의 화제. 방송 이후 유지우 군이 받은 출연료가 이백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단순한 어린이 참가자가 아닌 실력과 대중적 인지도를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로 인정받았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팬덤 유토피아의 탄생. 유지우 군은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자신만의 팬덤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팬카페 사랑스럽지를 중심으로 형성된 팬덤 유토피아는 그의 무대를 응원하며 댓글, 선물, 영상 공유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이와 성별을 초월한 응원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의 극찬. 마스터 주영훈은 저 아이의 목소리는 마치 플루트 같다 며 기술을 뛰어넘는 감성 전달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장윤정 마스터 역시 흉내내지 않고 자신의 감성으로 노래하는 아이는 드물다 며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성인 가수들도 놀랄 만큼의 진심과 표현력이 유지우 군의 무대에는 깃들어 있습니다. 세대를 넘은 감동의 대결. 특히 본선 이 차에서는 최연소와 최고령 참가자의 맞대결이라는 극적인 구도가 연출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임영웅의 인생 창고를 불러 감정을 폭발시키며 승리를 거두었고 다시 한번 놀라운 실력과 감성으로 모두를 감탄케 했습니다. 꾸준한 성장, 준결승 진출. 유지우 군은 본선 일 차부터 삼 차까지 꾸준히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며 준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무대마다 다른 색깔의 노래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선보였고 안정적인 실력과 감성으로 유소년부라는 타이틀을 넘어서 성인 참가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장윤정의 초원으로 울림 선사. 준결승 무대에서는 장윤정의 대표곡 초원을 선택해 또 한 번의 감동을 안겼습니다. 쉽지 않은 곡이었지만 억지로 고음을 끌어올리지 않고 어린이만의 순수한 감성으로 곡의 메시지를 전달해 심사위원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결승 무대, 갈라쇼로 공개. 비록 본 방송에서는 결승 무대가 편집되어 방송되지 않았지만 제작진은 갈라쇼 형식으로 따로 무대를 공개하며 팬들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마지막 무대에서도 유지우 군은 흔들림 없는 실력과 감동을 전하며 트로트 신동으로서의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고향 서산의 뜨거운 응원. 유지우 군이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고향 서산 시민들의 따뜻한 지지가 있었습니다. 지역 축제나 대회에서 무대에 설 때마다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준 시민들은 티비 속 그의 무대에도 마치 가족을 대하듯 열렬한 박수를 보냈습니다. 본격적인 방송 활동 예고. 이제 유지우 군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 참가자가 아닌 본격적인 방송 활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트롯 올스타전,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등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이 예정되어 있으며 순수한 매력과 안정된 무대 실력으로 다시 한번 시청자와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가능성의 미래. 앞으로 유지우 군은 다양한 장르와 분위기의 곡을 소화하며 더욱 풍부한 무대 경험을 쌓아갈 예정입니다.
단지 나이 어린 참가자가 아닌 진정한 국민 가수의 씨앗으로 성장할 그에게 기대가 모아집니다. 감정 전달력, 발성, 무대 장악력까지 고루 갖춘 그는 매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여덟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깊은 감동을 전한 유지우 군. 그의 음악 인생은 이제 막 시작일 뿐입니다. 순수함과 진심을 무기로 더 큰 무대를 향해 나아가는 그에게 우리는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앞으로도 많은 무대에서 따뜻한 울림과 감동을 전해주기를 기대하며 리틀 트로트 스타가 아닌 진짜 국민 가수로서의 여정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유지우 군의 등장은 단순히 트로트계에 나타난 또 한 명의 신동을 넘어 음악이 세대와 나이를 초월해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금 증명한 감동적인 여정이었습니다. 맑고 순수한 음색, 진심 어린 감정 표현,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당당한 모습까지 그가 남긴 무대 하나하나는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아직 여덟 살, 이제 막 첫걸음을 내디딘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에서 어떤 이야기로 또다시 감동을 전할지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은 유지우 군의 무대를 보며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그의 노래에서 어떤 울림을 받으셨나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유지우 군의 음악 여정에 함께 응원과 격려를 보내며 이 감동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